사랑하는 미래초등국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저희 초등국은 선생님들과 함께 복음 안에서 미래를 만들어가는 다음 세대들이 되길 희망하며 몇 가지 규칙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우리 다음 세대는 선생님께 인사 후 주보와 그리고 명찰을 받을 거예요. 휴대폰을 제출하고 기도할 땐 앉아서 같이 기도해요. 예배 찬양으로 인도받고 말씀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다음 세대가 되어요. 그 다음 포럼 용지를 작성하고 헌금을 준비해서 헌금통에 넣어주세요. 사랑하는 미래초등국에 헌신해주실 모든 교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미래초등국의 다음 세대 아이들을 온전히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받기 위해 교사분들의 동참이 필요합니다. 교사분들은 아침 기도에 참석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각반 배치된 곳에 자리를 정비하며 아이들을 맞이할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찬양이 시작되면 아이들이 메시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돌아다니거나 화장실을 자제해주세요. 다음 세대 아이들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 교사분들도 은혜 많이 받아요. 안녕!